자, 이십 번 오답률 일 위입니다, 여러분들. 시험일 기준 오답률 일 위예요. 그리고 딱 봐도 조금 어렵게 생겼죠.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오답률 일 위가 나왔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들이 문제에 접근하기 조금 힘들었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처음 보는 약간 유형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음, 해석을 하기가 좀 어려웠다 생각이 들지만 여러분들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자, 어, 왜 기본에 충실해야 되느냐 보도록 하죠. 에이비씨에서는 지균풍이 일단 불고 있어요. 지균풍이 분다는 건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이 똑같다는 겁니다. 각 지점마다 풍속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은 다를 수 있겠지만 각 지점에서의 기압 경도력과 전향력은 같다. 자, 그러면 기역 두 등압면 사이의 평균 기온은, 자, 보세요. 삼십 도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죠. 즉 오, 칠백 헥토파스칼과 오백 헥토파스칼, 즉 델타 P가 이백밖에 안 돼. 여기도 똑같이 이백이에요. 자, 델타 P 나오면 아는 공식 뭐 있어요? 델타 P는 로우 G 델타 H. 그 전에도 썼던 거죠. 그러면 A를 한번 볼래요? 델타 피에이가 어차피 이백이죠. 이백 헥토파스칼입니다. 그럼 얘가 로우 A라고 할게요. 그리고 G, 중력 가속도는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H, H가 몇 미터입니까? 이게 이게 이천육백 미터입니다. 이천육백 미터. 얘 값과 델타 피비가 같잖아, 이거. 여기 델타 P가 같잖아요. 그러면 이 피비는 이백 헥토파스칼로 같아요. 그런데 로우 B 곱하기 G 곱하기, 하지만 이 층우를 한번 계산해 보면 어, 이천육백보다는 안 되겠죠. 그럼 당연히 이천육백보다는 좀 작을 겁니다. 그럼 공기 밀도가 누가 높으냐? 로우 B가 높고요. 로우 A가 낮아요. 공기 밀도가 낮다는 건 어떤 공기가 있다는 뜻이에요? 따뜻한 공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즉 공기의 온도는 삼십 도 지역이 더 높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요 델타 P는 로 지에이치로 계산하는 겁니다. 로 값은 당연히 공기의 밀도는 따뜻하면 뜨고 차가우면 가라앉고, 이건 뭐 다 아는 내용이시고. 자, 그러면 기역 두 등압면 사이의 평균 기온은, 그리고 여러분들 이건 다 할 수 있지 않나요? 위도 삼십 도 따뜻하잖아요. 저 위도. 위도 사십오 도 차갑잖아요. 그래서 삼십 도 N이 사십오 도 N보다 높다. 이거는 맞는 보기고요. 자, 기압 경도력 나왔어요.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기압 경도력이 나왔어. 기압 경도력이 나오면 공식 뭐 있어요? 공식, 기압 경도력, 기압 경도력, 기압 경도력 공식 불러봐요. 얘는 로우 분의 델타 X, 이게 델타 X라고 하고 델타 H라고 하면 델타 H 요거 맞죠? 얘는 아 델타 P죠. 델타 P, 델타 P. 요것이 기압 경도력이고요. 이 델타 P 값은 아까 또 했잖아. 뭘로? 로우 G 델타 H로 했다며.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니? 어떻게 돼요? 로우분의 일 곱하기 델타 X분의 로우 G 델타 H가 되면서 로우가 사라져 버려요. 그럼 얘는 G 곱하기 델타 X분의 수평거리분의 등압면의 고도차가 되는 겁니다. 요거 이용하는 거죠. 기압 경도의 크기 구해봐요. B, C 한번 볼까요? 봅시다. 자, B는 보시면 B가 요렇게 있는데 등압면이 여기가 높죠? 여기 등압면이 낮다. 그러면 이 방향으로 수, 기압 경도력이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 방향으로 기압 경도력이 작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 방향으로 기압 경도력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어떻게 돼요? 여기는 델타 X분의 델타 H를 찾아야 돼. 그럼 델타 X분의 델타 H, 왜냐면 중력 가속도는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B와 C를 비교하는 건 결국은 등압면의 기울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등압면의 기울기가 L분의 오십 미터, L분의 오십 미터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렇기 때문에 기압 경도력의 크기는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렵, 어렵습니까, 여러분들? 전혀 어렵지 않죠? 선생님은 특별한 공식 썼니? 안 썼죠? 델타 P는 로 지에이치. 그리고 기압 경도력은 로분의 일 곱하기 델타 X 델타 P. 여기에서 전향력과 같아. V는 이 오메가 사인 파이분의 일 곱하기 G 곱하기 델타 X분의 델타 H. 쓰는 건 똑같은 걸 쓰는 겁니다.
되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근데 이 니은 보기 할 때 크기를 물어봤기 때문에 절대값이라서 이건 같아요. 이렇게까지 지구과학에서는 물어보지 않겠지만 기압 경도력이 같다라고 하는 건 기압 경도력, 힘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크기와 방향을 가져요. 그래서 B는 사실상 북쪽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여기 어디 있어요? C는 남쪽 방향으로 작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엄밀하게 따지면 크기는 같아요. 그래서 크기를 딱 물어봤죠. 크기는 같아요. 하지만 방향은 달라요. 그래서 기압 경도력이 같다 이렇게는 표현을 하기가 좀 굉장히 애매합니다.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물리학에서 본다고 하면 이건 완전히 다른 힘이에요. 방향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물어봅니다. 크기를 딱 물어보죠. 자, 그럼 마지막 보기가 되겠네요. 자, B에서의 풍속 A, 풍속 나왔어. 풍속 나오고 지균풍 나왔어요. 풍속 나오고 지균풍 나왔어요. 그럼 공식 불러야죠. 공식 뭐 있어요? 불러보세요. 아까도 방금도 불렀는데 V는 이 오메가 사인 파이분의 일 곱하기 G 곱하기 델타 X분의 델타 H 요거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브이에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어떻게 돼요? 이 오메가 사인 삼십 도가 되겠네요. 사인 삼십 도 분의 일 곱하기 G 곱하기 델타 X가 이번에 기울기가 요렇죠. 기울기가 이렇단 말이야. 기울기가 이러면 얘가 L분의 백 미터네요. 기울기가 두 배네요, 여기보다. 그럼 L분의 백 미터 들어가면 되고요. 그럼 브이비는 어떻게 됩니까? 브이비는 이 오메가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일 곱하기 G 곱하기 이번에는 L분의 오십 미터네요. L분의 오십 미터가 됩니다. 그러면 신나게 약분해야죠. 약분 V분의 브이에이 했기 때문에 이 오메가 날라갑니다. G 날라가겠습니다. L 날라가겠죠? 그러면 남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사인 삼십 도 분의 백오십 사인 사십오 도가 됩니다. 그럼 얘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요? 계산해주면 어, 오십 곱하기 사인 삼십 도 분의 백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가 되죠? 그럼 얘 값은 이분의 루트 이기 때문에 오십 루트 이가 되고요. 얘는 이분의 일이죠. 오십, 그럼 이십오가 되겠네요. 얘는. 착, 착. 그러면 따라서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럼 디귿 보기도 아, 맞는 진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